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잼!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빵을 먹을 때 꼭 있어야 되는 건 뭘까요? 버터, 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최고는 과일잼이죠. 딸기잼, 사과잼, 오렌지잼, 블루베리잼 등 잼의 종류는 정말 다양해요. 그런데 잼의 조리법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예언가였던 바로 노스트라다무스예요. 오늘은 예언가로 유명한 노스트라다무스가 어떻게 과일잼을 만들게 되었는지 알아볼게요. 최초의 잼은 기원전 4세기 그리스에서 만들어졌어요. 알렉산더 대왕의 그리스군이 인도에서 그리스로 돌아가는 길에 설탕을 가져왔고 과일과 함께 절여서 최초의 잼을 만들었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잼의 조리법이 정리된 것은 중세 유럽이었어요. 당시 유럽에는 흑사병이 돌고 있었고 의사였던 노스트라다무스는 흑사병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답니다.
여보, 나왔소. 어? 무슨 일이오? 괜찮소?
네, 전 괜찮아요.
어? 설마?
불행히도 노스트라다무스의 아내는 흑사병에 걸리고 말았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아내에게 흑사병의 치료약을 만들어줬어요. 하지만 그녀는 맛도 쓰고 속까지 상하게 했던 약을 계속 거부했고 결국 몸 상태가 심각하게 안 좋아졌어요.
<laughs> 오늘도 내가 지어준 약들을 거부하다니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지?
여보, 소원이 있어요.
소원? 무엇이오? 뭐든 들어주겠소.
새콤달콤한 과일이 먹고 싶어요.
과일? 기다리시오. 내가 당장 가져다 주겠소.
노스트라다무스는 아내가 좋아하는 다양한 종류의 과일들을 가져왔지만 이미 몸이 허약해진 아내는 과일을 씹어 삼킬 수 없었답니다. 아내는 계속해서 야위었고 몸 상태가 더욱 악화되었어요.
약도 거부하고 아내가 좋아하는 과일마저 못 먹다니 어떡하면 좋담. 아, 그래. 약은 쓰니까 달콤한 것을 같이 먹이면 쓴 약도 먹을 수 있을 거야. 아내가 좋아하는 과일을 설탕에 졸이면 달콤하고 부드러워져 아내도 먹기 쉽겠지. 먼저 과일을 으깨고 설탕에 졸인 뒤 병 속에 저장해 두면 드디어 완성이야. 아픈 사람도 쉽게 목에 넘길 수 있는 달콤한 과일잼. 여보, 이것 좀 드셔보시오.
이 맛은 마치 싱그러운 딸기밭에서 뛰어놀고 있는 기분이야. 새콤달콤한 게 너무 맛있어요.
아, 그럼 혹시 이 약이랑 과일잼을 같이 먹어보지 않겠소?
그럴까요?
노스트라다무스는 아내에게 쓴 약과 달콤한 과일잼을 같이 먹였어요.
어머, 과일잼이 달콤하니 약의 쓴맛이 없어졌어. 새콤달콤한 딸기와 상큼한 블루베리 맛으로 약의 쓴맛이 안 나. 여보, 고마워요.
당신을 낫게 할 수만 있다면 내 뭐든지 하리오.
그렇게 노스트라다무스가 개발한 과일잼 덕분에 사랑하는 아내도 흑사병에서 점점 회복되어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노스트라다무스는 흑사병에 걸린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잼과 레시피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가 만든 잼 조리법을 책으로 출간했는데 그 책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 베스트셀러가 되었답니다. 아내에 대한 노스트라다무스의 헌신적인 사랑이 잼을 만들었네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 노력하다 보면 기대 이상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프레첼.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용감한 프레첼 순경님의 활약상을 다뤘죠. 그래서 오늘은 프레첼에 대해 알아볼까 해요. 프레첼은 7세기 독일의 한 수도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수도원의 수도사에겐 골칫거리가 있었어요. 아이들이 기도문 시간에 기도는 안 외우고 말썽만 부렸기 때문이죠.
너희들 그렇게 기도문 안 외우고 말썽만 부리면 나중에 천국 못 간다.
기도문 외우는 거 하나도 재미없어요.
맞아요. 기도문 외운다고 빵이 나와요? 고기가 나와요?
뭐라고?
배가 고파서 기도문 외울 힘도 없다고요.
이런 거 외울 시간에 차라리 먹을 걸 찾을래요.
너희들 모두 여기서 나가!
화가 잔뜩 난 수도사는 분을 가라앉히지 못해 수도원 주변을 돌아다녔답니다.
못된 녀석들, 외우라는 기도문은 안 외우고.
와, 이것 봐.
어? 어?
진흙으로 만든 빵이야.
맛있겠다. 근데 너무 배고프다.
이거라도 먹으면 배가 덜 고프지 않을까?
수도사는 아이들이 배고픔을 못 견디고 흙을 집어먹는 걸 보게 됩니다. 당시 유럽은 먹을 것이 부족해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너희들 이런 걸 먹으면 어떡하니?
어?
어서 뱉어, 어서! 응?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막 먹으면 안 돼.
그치만 너무 배고프단 말이에요.
맞아요. 굶어 죽는 것보다 낫다고요.
수도사는 아이들의 말에 큰 충격을 받았어요.
뭔가 방법이 없을까? 그래! 배고픈 아이들에게 억지로 기도문을 외우게 하는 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기도문을 외우게 도와줄 보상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기도문을 잘 외우면 맛있는 빵을 나눠주는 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네요.
저도 좋습니다.
저도 찬성이에요. 제가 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도사들은 배고픈 아이들에게 기도문을 외우면 빵을 나눠주기로 하고 기도하는 손 모양을 본따 빵을 만들었어요. 이 빵이 바로 프레첼이에요. 프레첼이란 이름은 기도하는 작은 팔을 뜻하는 라틴어 브라키아텔롬에서 따왔다고 해요.
자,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laughs> 오늘 기도문을 잘 외운 사람에게는 빵을 나눠주겠어요.
빵이라고요?
와, 맛있겠다.
저요! 저요, 저요! 열심히 외울게요!
저도 열심히 외울게요. 저도 잘할게요.
아이들은 모두 열심히 기도문을 외웠어요.
와, 감사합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프레첼도 먹었답니다. 아이들이 기도문도 잘 외우고 배도 굶지 않게 되자 수도사는 행복했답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프레첼에 이런 사연이 있었다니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도 상대방이 여러분의 의견을 따라주지 않는다고 무작정 화만 내기보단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려 할 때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두유. How do you do? 윌크의 English Show. 아이쿠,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원래 우유를 마시지 못했다는 사실 아시나요? 우유를 소화할 수 있는 유전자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여전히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픈 친구들이 있죠? 오늘은 그런 친구들을 위해 콩으로 만든 우유, 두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두유를 어디에서 누가 최초로 만들었는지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한국에서 두유를 만든 사람은 정재원 회장님이랍니다. 1930년대에는 소화불량으로 병원을 찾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선생님, 저희 애 좀 살려주세요.
어머니, 침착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저희 아이가 며칠째 설사랑 구토를 해요.
복부가 부풀었군요. 이건 소화불량 증상인데 뭘 먹이셨나요?
그냥 우유만 먹였어요.
우유요?
정재원 회장님은 소화불량의 원인을 찾기 위해 매우 노력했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고 결국 치료받지 못한 아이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이들이 죽어가는데 아무것도 못하다니. 지금껏 뭘 공부한 거지? 한국에선 도저히 원인을 알 수 없으니 외국으로 나가자.
결국 정재원 회장님은 소화불량의 원인을 찾기 위해 43세의 나이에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아휴, 힘들군. 오늘은 이쯤 하고 집에 갈까? 어? 이건 처음 보는 논문인데. 유당불내증? 우유를 소화시키지 못하는 병이 있다고? 이거였어. 아이들이 우유를 먹지 못해 구토와 설사를 했던 거야. 하, 그렇다면 도대체 아이들에게 뭘 먹여야 하지? 우유를 대신하려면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면서도 유당은 없어야 하는데.
여보, 이러다 당신 몸도 망가져요. 이거라도 마시면서 하세요.
이게 뭐예요?
콩국이에요. 제가 힘들 때마다 어머니께서 자주 콩국을 끓여주시던 게 생각나서요.
그래, 바로 이거야. 여보, 정말 고맙소. <laughs>
정재원 회장님은 매일 맷돌에 콩을 갈아 가마솥에 끓여 콩국을 만든 뒤 흰쥐에게 먹여 유당불내증이 생기는지 실험했어요. 그리고 1967년 정재원 회장님은 마침내 두유를 만들었답니다.
이제 이 두유만 있으면 아이들을 살릴 수 있어. 옳지, 잘 마신다. 옳지. <laughs>
어머, 선생님, 저희 아이 설사가 멈췄어요.
복부가 부푸는 증상도 없어졌군요. 이제 퇴원해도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전국의 유당불내증 환자들이 줄을 지어 병원을 찾았고 소량으로 직접 두유를 만들던 정재원 회장님은 더 많은 아이들에게 두유를 먹이기 위해 우리나라 최초의 두유 공장을 만들었답니다. 두유가 만들어진 이야기 재밌었나요? 정재원 회장님의 간절한 마음이 수많은 생명을 살린 두유라는 결실을 만들었어요. 역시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하면 엄청난 일도 해낼 수 있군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